이게 저 그림 그렸을 때 이거를 작업거나 햇볕에 말려야 되는 옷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퍼포먼스 할 때만 입고 절대로 지워지지도 않아요.
아, 아,
<laughs> 평상시에 입지 못하는 옷이에요. 제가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가까이 또 보여줘도 돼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이게 그 오일 스틱은 놔두면은 네, 이게 굳어가지고 막이 생기거든요.
아, 이거 오일 스틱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뜯어줘야 돼요.
뜯어줘야 돼요. 음.
원래는 나이프를 뜯는데 없으니까 <laughs> 손으로 그냥 이렇게.
우와, 발색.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 스틱이. 그죠?
오, 네.
이게 제일 큰 건 아니고 이게 제일 커요.
와,
이런 이 사이즈가 제일 큰. 흰 색깔의 역할이 제일 크거든요.
네.
얘를 이렇게 섞으면 블렌딩이 되는 거예요.
오, 우와.
질감이 예쁘죠?
네.
그리고 이런 파란 하늘, 보스턴 하늘 같은 거는 이렇게 섞으면 만들 수 있어요.
아, 아. 어, 원래 칠해졌던 초록색이랑 또 섞이네요.
네.
어,
이게 여기에 묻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나오는 저도 모르는 색깔도 많고, 그러다가 또 이렇게 흰색만 있는 부분을 문지르면 이런 부분은 마치 구름을 그릴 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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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기하다. 이 밑에 요 색은 이거예요?
이거요?
네.
네, 요거가 요거일 거예요.
아, 이것도 완전 막 진한 아크릴 같아요, 되게.
아, 요거는 아마 지금 여기 있는 색이 아니고 그 물감이 아마 따로 있었던 것 같은데 요 색이랑 똑같은 스틱이 없어요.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만약에 예전에 그려놨던 이 색깔에다가 얘랑 얘를 합치면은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네.
저는 이제 이게 그 산?
오. 여기 약간 더 디테일 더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 좀 바람 같은 걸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네. 음. 네. 음.
이렇게,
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어, 아, 손을 되게 많이 써야 되는 작업들이네요.
네, 저는 근데 손으로 하는 거 진짜 좋아해요. 네.
어.
사실 이게 저한테는 가장 컨트롤이 쉬운 직관적인 도구잖아요.
네, 네.
제 몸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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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그래서 전달이 쉽거든요. 저의 의도가.
음, 음.
그리고 이렇게 만든 다음에 지금 여기 그림도 그렇고 그림들 중에 긁혀, 네, 긁어서 만든 것들 있잖아요.
네. 네. 음. 긁힌 것들. 네.
그거는 이제 크게 두 개로 하는데 뭔가 묘사를 넣고 싶으면은 이렇게 연필을 세 개 있으니까 연필색을 살려가지고 하거나 혹은 흰색은 좀 두껍게 깐 다음에 얘네 같은 경우에는 색이 연해서 얘는 이 상태에서 긁으면은 자기 색이 안 살아요.
네. 아. 음. 네. 네. 음. 네.
그냥 이 흔적만 남거든요.
음.
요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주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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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필이랑은 되게 다르네요, 또.
네, 맞아요.
음.
이것도 이제 눕혀 쓰느냐 혹은 네네, 세워서 하느냐도 차이가 있고 어느 정도 깎았는지도 다 다르기 때문에.
세워서 하느냐? 음. 음.
그리고 지금은 없는데 연필 말고 나이프나 혹은 다른 도구로 썼을 때도 좀 다르죠.
네. 아. 음.
필요하면 손톱으로도 할 수 있어요.
음. 이거는 뭐예요?
이게 뭐죠? <laughs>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섞여 왔나 봐요.
아, 네. 어, 뭔가 특별한 것이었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만든 나무 있잖아요.
음, 네.
네. 지금 자연스럽게 나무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이 색깔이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그 노랑이에요.
음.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 응어고 불의 경우에는 그때 사실 그러니까 사회적인 상황으로 보면 좀 어두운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좀 더 다크한 색깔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검정은 사실은 사람들의 희망이 있는 한 그냥 완전 블랙은 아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아침이 오는 걸 전제로 밤을 보내듯이.
오, 되게 제목 같아요.
그쵸? 지금 약간 맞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보라색 섞어서.
아까 응원봉을 말씀해 주셨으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 특정 응원봉 넣으려고 <laughs> 노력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모르는 응원봉이 진짜 많더라고요, 광장에 가니까.
음, 맞아요.
약간 그런 데서도 느꼈어요. 아직 내가 뭔가 경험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한 것도 사실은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바뀔 수 있구나.
음, 음.